여기다. 헤이 헤이 여기 있다.
여기 있어?
아.
오.
라 사사사사 사이언스. 근데 어떻게 나가? 님?
응?
여기야?
여긴데요?
여기 어떻게 나가?
응? 너 글로 왜 떨어졌대?
사이언스가 여기 있었으니까! 아! We are gonna die! 안돼! <laughs> 살고 싶어! 살고 싶어! 잠깐만! 살고 싶어요!
<laughs> 연다야!
저 살 수 있어요, 선생님! 잠깐만요!
살고 싶다고 말해!
있겠다!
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이에요.
정글 사원의 집을 찾으십시오. 저거 일단 지금 갈까?
그래, 잠만. 여기 집 앞에 있는 판자 좀 치워놓자, 우리.
이거 다 치우라고? 잔디?
응.
위, 위, 위. 특성.
응, 뭐해?
아, 특성 바꿨어. 너도 특성 바꿔.
괜찮아.
<gasps> 왜 살아?
<laughs> 아니, 왜 사람까지가 나올 이유가 있냐고요.
<laughs> 우리 엄마가 하는 말이야 늘.
<laughs> 어머님들. 너 귀찮으면 숨은 왜 쉬고 밥은 왜 먹어?
맞아. 귀찮으면 왜 살아? 왜? 이래가지고 알았어요.
<laughs> 어머니는 맞췄지 인생을 즐겨라.
아버지는 말하셨지 용돈 달라고.
<laughs> 아버님이 용돈 달라 했다고요?
그럼 우리 아버지 용돈 많이 필요하시다고.
아우, 훨씬 편하다. 여기 있는 거 마저 정리해주세요.
응?
그 개미 패지 말고요.
하이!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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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
어. 어우, 잘한다, 잘한다. 어우, 잘한다. 총각 잘하네.
아, 숨차.
살 좀 빼. <laughs> 살 좀 빼.
풍촉.
<laughs>
흐!
어우, 진드기 개 많아.
흐!
진드기. 누가 이.
깜짝반짝. 이게 제 애완견이에요. 이쁘죠? 와!
나이스. 깔끔하게 죽였네.
그럼.
너 이제 좀 학살자다운 면이 보이는구나.
아, 그럼.
극악무도한 녀석.
아, 그렇네. 애완견은 강아지지. 애완충이네. 오케이.
<laughs>
했으니까 진짜 내가 똥팔인데?
똥파리라니 얼굴이 똥파리긴 하네. 우와, 뭐 신기한 거 되게 많아. 어, 뭐야 얘 뭐야?
어, 뭐야? 감염된 바구미? 어, 쟤 공격하냐?
오, 뭐야?
우와! 미친! 곰팡이 성장.
이런 거 처음 보다.
뭐지? 아, 감염된 진드기요?
어, 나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 쟤도 막 터지는 거 아니야? 아야!
야, 왜 원거리인데?
이게 완전 발전됐다, 애들이.
근데 개쎄.
얘네 이거 조작됐어.
게다가 몸빵도 엄청 세졌어. 4배나 커졌는데 진드기는?
이야, 정말 쓰잘데기 없는 거 나왔어.
왜?
정말 유식한 사이언스였어요.
아, 드디어!
찾았다! 얘 눈 봐봐.
넌 나를 좋아하게 된다. 넌 나를 주인님이라고 부른다.
주인님.
아, 너 말고, 미친.
<laughs>
어머머머머머머머머, 깜짝아.
오, 또 있네. 응, 어그로. 미안. 잠깐만. 나 얘 터트리고 올게. 딜 다 넣는다. 개꿀? 야, 다 죽여줬어.
오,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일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. 위치상. 아, 맞네, 여기다.
일단 오, 와, 사이언스.
그래서 사이언스. 여기 근처인데?
아, 여기 소리 난다. 저 위에 있는 것 같은데? 잠깐만. 여기다. 헤이, 헤이, 헤이. 야, 여기 있다.
여기 있어?
아.
오.
라, 사이언스. 근데 어떻게 나가? 님?
응?
덕기야?
여긴데요?
덕기 어떻게 나가?
응? 너 글로 왜 떨어졌대?
사이언스가 여기 있었으니까! 아! We are gonna die! 아! Don't wanna die!
점프해봐, 점프.
네! 잠깐만, 이거 진짜 못 나가?
연다야?
Nope. 안 돼! <laughs> 살고 싶어! 살고 싶어! 잠깐만! 살고 싶어요! 저 살 수 있어요, 선생님!
연다야!
잠깐만요!
살고 싶다고 말해!
있겠다!
<laughs> 이거 어떡하냐?
아!
어어어, 아까비. 근데 너 가스 괜찮아? 마스크? 얼마나 남았어?
부서지기 직전. 응예 살려주세요.
기다려봐.
뭔가 틈을 보았어. 나! 나! 노!
<laughs> 연다야, 일로 와봐.
어디 가지?
일로. 뒤쪽은? 연다야?
막혔어, 돌이야.
큰일 났네.
제작자 이 개!
<laughs> 아니.
와!
<laughs>
와, 제작자 진짜 개 쓰레기. 와, 이거.
아, 근데 이거 이렇게 왜 만들었대? 진짜.
아니, 뭐 게임을 이따구로 만들어. 나 잠깐만, 나 스태미나 없어. 아, 나 물이 없어서 스태미나 너무 늦게 차는데 혹시 물이 있니? 미안한데.
잠시만, 나 물 한 번만 마시고.
저 주인님, 물 좀 주세요.
던졌어.
아, 감사합니다, 주인님. <laughs> 아, 나 감금됐어. 아, 살려줘.
오, 까비 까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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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할 수 있어, 연다야. 넌 할 수 있잖아.
와! 2단 점프를 한 다음에 시프트 눌러가지고 민들레 타고 비벼보자. 야! 너!
<laughs> 안돼, 김연다. 사람 <laughs> 연다가 죽는 모습 보고 있어.
럭키야, 내 활이라도 <laughs> 가져가줘.
여기다가 던져봐.
여기 구석이 있거든. 잠깐만.
아, 그 구석에 던지면 나도 못 잡아. 어디 간겨?
혹시 쌤한테 애벌레 검은 소리 안 돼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닿네? 받아라 나의 몽둥이. 어디 갔어? <laughs> 내 활!
아, 맞아. 연다야,
럭키야, 거기 내가 활 던졌거든? 활 좀 먹어줄래?
활이 없는데?
아니야, 그거 좀 뒤로 날아갔어. 저기 좀만 왼쪽으로 돌아봐봐.
연다야, 활이 엄청 멀리 돌아갔는데?
제발.
근데 저거 못 먹어. 너머로 돌아갔어. <laughs> 너 저렇게 던지면 어떡해!
안 돼!
아니, 주울 수 있긴 해. 주울 수 있긴 한데 문제는 내가 이걸 떨어지면 나도 못 올라오냐의 문제지. <laughs> 연다야! 활을 주웠어. 왜, 왜?
<laughs>
어, 뭐야, 어기 <laughs> 왔노?
활 좀 돌려주면 안 될까?
일단 나가자. 그게 문제가 아니야.
주인님, 저 탈출했어요.
<laughs>
하와와. 나 모든 걸 잃은 줄 알았어.
<laughs> 주마등이 스쳐 지나갔니?
진짜 주마등이 다 스쳐 지나갔어요.
그 노래 나오면 되는 거야. 그 짱구 아빠 노래. <laughs>
이제 짱구 아빠 발냄새 대신 그냥 가스마스크 벗으면 <laughs> 그대로 때 마시는 거야. 이제 혼자서 요 개미 몽둥이 끌어안고 이제 울면 되나? 쭈그려 앉아가지고 아빠 이제 기억나요?
<laughs> 한밤 자자.
좋아.
죽어.
좋아요. 저는 준비됐어요.
빨리 누워라.
아, 잘 잤다.
연다 이거 뭐야?
크고 아름다운.
연다.
네? 네? 뭐라고요? 뭐라고요?
레슬링에서 이 기술을 많이 봤지.
워차 워차 워차!
드라이버!